자, 오늘 말씀의 제목은 로마서 칠 장에서 바울은 구원받았을까? 예요. 로마서 칠 장에서 바울은 구원받았을까? 이게 그러니까 신학자들끼리도 서로 견해가 좀 갈려요. 그러니까 구원 문제가 걸려있는 그 중요한 이야기는 아니에요. 그리고 지금 제 입장도 제 견해일 뿐이니까 여러분들은 그냥 참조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야, 우리는 이런 고민도 하고 있다 라고 이제 뭐 다른 사람들한테 뭐 이제 이렇게 좀 자랑도 할 수 있잖아요. 신천지들한테 자랑도 할 수 있잖아요. 야, 너네 이런 거 가지고 의견이 있는 거 알아? 이러면서요. 그리고 오늘 말씀도 좀 잘 알아두시면 성경을 이제 여러분들이 가르치실 때 아마 도움이 좀 될 거라고 생각해요. 제가 로마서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이 어디라 그랬죠? 그죠? 삼, 사 장. 삼, 사 장 부분이 제일 중요해요. 그리고 제가 그 뒤에는 얘기를 잘 안 했잖아요. 왜냐면 그 뒤에는 이제 거듭난 사람들이 마땅히 살아가야 될 부분과 그런 거거든요. 거듭난 사람들이 고민해야 될 부분이에요. 그것들이 뒷부분이고, 이제 우리가 보통은 구원을 어떻게 받는가, 이게 제일 중요하니까 로마서 삼, 사 장이 중요하다고 했는데, 그럼 칠 장은 뭔 얘기냐? 이 칠 장이 전반부에는 율법 얘기가 조금 나오고, 이제 읽어보시면 다 이해가 될 거예요. 근데 이제 칠 장 후반부부터 이제 바울의 어떤 고민이 있거든요. 가장 유명한 구절이 여기서 뭐가 있냐? 이십사 절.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거 좀 들어보셨죠? 이게 칠 장에서 지금 바울이 막 고민을 하고 있는데, 이 고민할 당시에 바울이 구원받았느냐? 아니면 구원받지 않았을까? 이거예요. 어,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사도 바울이 칠 장에서 막 고민을 해요. 근데 이게 지금 구원받고 하는 고민일까요? 아니면 구원 안 받고 하는 고민일까요? 견해가 이제 첫 번째 견해는 사도 바울이 이렇게 칠 장에 고민을 할 때 이때 구원을 못 받았을 때, 구원을 못 받았을 때 아주 옛날을 회상하는 거다 라는 게 이제 한 첫 번째 견해고, 두 번째 견해는 이러한 고민조차 거듭나지 않고도 어떻게 할 수 있겠느냐. 그러니까 구원받고 나서 하는 고민이다. 이게 두 번째 견해예요. 저는 두 번째 견해를 이제 저는 맞다고 생각을 하는데, 뭐 첫 번째가 맞다, 두 번째가 맞다 싸울 필요는 없어요. 그렇다는 거지. 그러면 그 구원을 받지 못했을 때 하는 고민 이런 게 있으면 이제 뭐 이십삼 절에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아 오는 걸 본다. 뭐 이런 사람이 어떻게 구원받은 사람이겠느냐, 이제 이런 이제 주장이 있는데 한번 읽어봐야겠습니다. 칠 장 십사 절이 그 칠 장을 한마디로 압축한 것 같아요. 칠 장 십사 절이. 칠 장 십사 절. 우리는 율법은 신령한 줄 알거니와 나는 육신에 속하여 죄 아래 팔렸도다.
자, 그럼 여기서 신령하다, 뭐 이거 신령님은 아니고요. 신령하다라는 건 이제 영적이다라는 뜻이에요. 율법은 영적인 것이다. 우리가 서로가 인정하거니와 율법은 영적인 말씀이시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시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율법은 하늘에서부터 내려온 신령한 영적인 말씀인 줄을 너도 알고 나도 알거니와, 그런데 나는 육신적이어가지고 죄 아래 팔렸다 그래요. 지금 바울이. 육신적이어서 죄 아래 팔렸다. 이게 뭔 소리냐? 그러니까 지금 율법은 하나님의 말씀인데 이 하나님의 말씀인 율법을 바울이 지금 잘 지키고 있어요? 못 지키고 있어요? 못 지키고 있어요, 지금. 왜 못 지키는 걸까? 여기에 대한 지금 내용인데, 내가 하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하는데 곧 내가 원하는 것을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것을 행함이라. 그러니까 내가 어떤 일을 하는데 그 행하는 일이 뭔지 나 잘 모르는 거예요. 근데 돌이켜 생각해보면 항상 그게 내가 원하는 일이 아니라 오히려 미워하는 죄를 행하고 있었던 거예요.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행하면 내가 이로써 율법이 선한 것을 시인하노니 이제는 그것을 행하는 자가 내가 아니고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내 속, 곧 내 육신에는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노라. 내가 원하는 바 선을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하면 이를 행하는 자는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내 안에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내가 속사람을 따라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 있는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아 오는 것을 보는도다. 이십삼 절까지 보면은 사도 바울이 속사람을 따라서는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 싶어 하는데 꼭 결과는 반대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사람이 왜 자꾸만 나는 화내고 싶지 않은데 화를 내고 있고 욕하고 싶지가 않은데 분노하고 싶지 않은데 왜 항상 싸우고 하나님의 말씀과는 정반대로 사는가? 끊임없이 고민하다가 한 가지 깨달은 게 내 안에 악이 있다는 겁니다. 내 마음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고 싶은데 내 마음 속에 있는 이 악이 내 생각과 싸워서, 그러니까 내 생각은 내 의지거든요. 착하게 살아야지, 이렇게 살아야지. 내 의지랑 싸워서 의지를 이기고 나를 강제로 그 악으로 끌어오는 것을 지금 사도 바울이 마치 유체이탈을 한 것처럼 삼 인칭 시점에서 보고 있는 거예요. 내가 막 나를 열받게 하는 사람을 보고는 용서하고 싶은데 분노를 하다가 갑자기 문득 그 자기의 분노하는 모습을 제삼자의 시각에서 보고 있는 거예요. 어, 내가 왜 이렇게 지금 물건을 부시고 욕을 하고 화를 내고 있지?
나는 뭘까? 왜 내가 끊임없이 했던 결단들은 이렇게 힘없이 무너지는 걸까? 우리처럼 에이 뭐 내일 아침에 다시 하면 되지 이런 수준이 아니라 엄청나게 진지한, 바울의 영혼이 순수해서 그래요. 엄청나게 진지한 고민을 사도 바울이 지금 하나님 앞에서 말씀을 놓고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나온 게 이십사 절 고백이에요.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다. 이 곤고하다가요, 비참하다란 뜻이에요. 오호라, 난 진짜 비참한 사람이구나. 누가 이 사망의 몸에서 나를 건져내랴? 나를 건져낼 수 있으랴? 타인 안 돼요. 나 자신도 못해요. 스스로를 건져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시작하든 항상 결과는 하나님과 정반대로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과는 정반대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그러나 육신으로는, 행동으로는, 현실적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여러분들 이 사도 바울의 갈등을 좀 공감하시죠? 그럼 이 공감할 때, 이렇게 이제 바울이 이렇게 괴로워할 때, 이 시점에 이 사람이 하나님 거듭난 사람일까? 거듭나지 못한 사람일까? 이제 이, 이거에 대한 이제 논의거든요. 신학자들은 양쪽으로 이제 의견이 갈렸는데, 아, 비참하다, 비참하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예수님 얘기에서도 등장하죠. 아, 난 정말 비참한 사람이다. 난 하늘을 차마 보지도 못하겠다. 너 누구죠? 그렇죠. 세리예요. 그럼 세리 한번 봐야죠. 누가복음 십팔 장입니다. 구 절부터 볼 건데요. 또 자기를 의롭다고 믿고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자들에게 이 비유로 말씀하시되, 두 사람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가니 하나는 바리새인이요 하나는 세리라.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않음을 난 참 감사합니다. 나는 일회에 두 번씩 금식하고 소득의 십일조를 드리나이다 하고 있는데, 한편 세리는 멀리 서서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곤고하다라는 거죠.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였느니라. 자, 성전 앞에서 서 있는 두 사람이 이제 그려지는데요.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이에 저 바리새인이 아니고 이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고 그의 집으로 내려갔느니라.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이 세리가 하나님한테 인정받은 게 언제일까요?
뭐 어떤 사람들은 세리가 그렇게 회개 기도를 하고 내려가서 하나님한테 인정받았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데요. 저는 이 그림을 보면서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이미 세리는 성전 안에 들어가서 당당하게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자신이 없었어요. 처음에 성전에 갈 때부터. 이미 나는 아, 성전 가면 어떡하지? 난 차마 성전에 들어갈 자격 있는 사람이 아닌데. 세리는 성전에 올라갈 때부터 마음이 편하지 않았을 거예요. 반대로 바리새인은 당당하고 자신 있겠죠. 내가 성전에 들어가야지. 누가 성전에 들어가? 근데 이렇게 자신의 모습을 하나님 앞에서 한탄하면서 성전으로 가는 그 사람의 마음을 이미 주님이 아셨을 것이고, 그리고 그렇게 차마 자신을 자랑하지도 못하고 한탄하는 그 세리를 보시고 하나님께서 이미 그 사람을 의롭다라고 하셨을 것 같습니다. 언제 죄인이 구원받을까요? 이미 한탄할 때 아닌가요? 한탄하는 그 마음을 갖고 있다는 게 하나님 앞에서 나 정말 죄인이구나 라는 한탄하는 마음을 갖고 있는 그 자체가 이미 그 사람이 그러니까 하나님에게 속한 사람이라는 것에 대한 증거 아닙니까? 거기에 대한 열매가 회개로 나오는 거죠. 회개로 나오는 거죠. 두 번째 이제 또 예가 있는데, 여러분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이 갈등 가운데서 사나요? 죄와의 갈등 가운데? 예를 들어 여러분 그 이제 불신자들이 흔히 저지르는 죄들을 제가 몇 개 생각해 봤는데, 하나가 이제 쓰레기 무단 투기가 있어요. 쓰레기 무단 투기. 요즘 많이 하죠. 요즘 막 그냥 길에 그냥 다 쓰레기 천지잖아요. 쓰레기 딱 던지면서 하, 곤고한 사람이로다. 안 이러죠? 안 이럽니다. 그냥 이거예요, 그냥. 또 뭐가 있냐? 불법 유턴 있어요. 불법 유턴. 딱 하다가 아, 난 곤고한 사람이다. <laughs> 아니면, 아니면 신호위반도 있죠. 신호위반. 이렇게 하다가 이제 에이, 아, 나는 곤고한 사람이구나. 안 그런단 말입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또 중학생도 있기 때문에 떠드는 거 죄예요, 아니에요? 수업 시간에. 뭐 어떤 이제 영리한 중학생이 뭐 믿음으로 하지 아니하는 건 다 죄니까 어, 믿음으로 떠들면 죄가 아니다. <laughs> <laughs> 그럴 수도 있겠지만 제가 봤을 때 떠드는 것도 죄가 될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에게 대할 때 주께 하듯 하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자, 그러면 이제 떠들 때, 막 그 중학생들이 떠들 때, 막 떠들면서 속으로, 하, 곤고하다. 오늘도 떠들었다. <laughs> 그러진 않을 거란 말입니다. 하여튼 이런 갈등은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은 하질 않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리고 이제 세 번째가 그 바울이 다메섹에 갈 때거든요. 이게 이제 사도 바울이 다메섹으로 달려갈 때 구원 받았어요? 못 받았어요? 구원 못 받았단 말이에요. 근데 사도 바울이 이제 사도행전 팔 장 일 절을 보니까 사울은 그가 죽임당함을 마땅히 여기더라. 네, 그가는 스데반이에요. 죽임당함을 마땅히 여기더라. 팔 장 일 절. 그 다음에 구 장 일 절부터 사울이 주의 제자들, 그러니까 예수교 신자들에 대하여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여 대제사장에게 가서 다메섹 여러 회당에 가져갈 공문을 청하니 이는 만일 그도 십자가의 도를 따르는 사람을 만나면 남녀를 막론하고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잡아와서 이제 사형시키는 거죠. 죽이려 함이라. 자, 여기가 이제 구 장 일 절 이 절인데 사도 바울이 살기가 등등할 때 아, 나는 비참하다, 곤고하다 고민했을 것 같아요? 안 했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고민했다 그러면 좀 약간 내용이 이렇게 부담스러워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자기가 짓고 싶지 않은 죄를 억지로 지어가면서 갈등 가운데서 다메섹으로 갔던 게 아니라, 그러니까 이제 예수님 말씀대로 요한복음 십육 장 일, 이, 삼 절을 보면은 너희를 죽이는 자마다 생각하기를 나는 하나님을 섬기었노라고 생각하리라. 이런 말씀이 있어요. 요한복음 십육 장에. 그러니까 자기가 행하는 게 죄라고도 생각이 안 드는 거예요. 오히려 그게 하나님을 섬기는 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우린 이러한 모습들을 이단 사이비에서도 관찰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일이니까 그러면서 아무렇지도 않게 죄를 짓는 거죠. 확실히 그 신천지에 있는 애들은 구원을 못 받은 게 그 거짓말을 하고 모략을 할 때 신천지인들이 곤고하다고 하나요? 막 연기하고 막 대본 짜가지고 너는 속이는 거다, 나는 척할게 이럴 때 하, 난 곤고하다. 거짓말하지 말라고 성경에 써있는데 거짓말할 때 곤고하다 하면서 이제 그 모략을 하는지 모르겠지만요. 자, 근데 누가 나를 사망에서 건져내랴? 건져내랴 할 때 지금 이 말은요, 아무도 못 건져낸다라고 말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사람들 중에서는 아무도 못 건져내는데 누구는 할까요? 그 답은 이 절에 나와요. 팔 장 이 절에.
성령의 법이 나오는데, 아무도 나를 사망의 몸에서 건져내지 못하는데, 다시 말하면 죄를 짓지 않고서는 못 배기는 이 몸에서부터 아무도 나를 건져내지 못하는데, 나 자신도 도움이 안 되는데 누구는 하실 수 있느냐? 누구는 도와주실 수 있느냐? 성령님은 하실 수 있고 도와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제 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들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부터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그러니까 지금 아무도 건져 못 내요. 가장 큰 적이 나인 거예요. 여러분 세상을 살 때 가장 강하고 이기기가 어려운 적이 자기 자신인 거 알고 계세요? 나를 열받게 하고 나를 좌절시키는 저 사람보다 그 사람을 만났을 때 내 안에서 일어나는 이 죄되고 악한 생각들, 그것을 일으키는 자기 자신이 가장 상대하기가 까다롭고 어려워요. 자신을 이기기가 제일 어렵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뭐와의 싸움이냐? 뭐와의 싸움이에요? 죄와의 싸움이고 자기 자신과의 싸움이고, 이걸 성경의 언어로 좀 바꾸면 육신과의 싸움이고, 그죠? 육신과의 싸움이고 옛사람과의 싸움이에요. 옛사람과의 싸움을 싸울 때 나 자신의 생각과 의지가 이기는데 도움이 되지 않고 있다는 거예요. 내 생각과 내 의지 가지고 내 육신, 내 옛사람, 내 옛 자아랑 싸워서 도무지 이길 수가 없다는 거예요. 바울이 발견한 건 그겁니다. 그래서 비참하다고 말한 겁니다. 비참하다. 팔 장 이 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곧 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을 죄인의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예수님에게 죄를 정하시고 율법을 따르지 아니하고 그 영을 따라 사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라. 여기서 그 영은 성령님이십니다. 우리의 육신을 따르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성령, 하나님의 성령이 어저께도 한번 얘기했는데 누구 안에 부어졌죠? 우리 안에 부어졌어요. 우리 안에 부어졌어요. 우리의 육신을 따르지 않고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을 따라 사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의 요구대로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라.
이거 딱 말씀드리면 이게 떠올라야 됩니다. 내가 율법을 폐하려 온 줄로 생각하지 마라. 폐하려 온 것이 아니고 이루러 왔노라. 그 다음에 또 로마서에서도 나오죠. 우리가 그러면 믿음으로 율법을 폐하느냐? 아니라 오히려 우리가 믿음을 굳건히, 율법을 굳건히 세우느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의 그 율법의 요구가 우리의 삶 가운데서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라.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성령을 따르는 자는 성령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적인 생각은 사망이요 성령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하려고 해도 할 수 없음이라. 그러므로 육신 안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그러나 너희 속에 하나님의 성령께서 거하신다면 너희가 육신 안에 있지 아니하고 성령 안에 있는 사람들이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니라. 여기까지 읽고 싶은 건데요. 그러니까 거듭난 사람에게는 자기의 육신 옛 자아가 있고 또 성령께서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는 항상 육신의 요구와 성령의 뜻 가운데서요, 갈등을 합니다. 지금 바울은요, 구 절 말씀에 너희가 하나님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성령 안에 있는 사람들이다라고 얘기한 거는, 거듭난 사람들은 육신적인 어떠한 욕구나 갈등을 전혀 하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거듭난 사람들이 육신적인 것에, 그러니까 육신적인 선택과 내가 옛날에 내가 즐기던 거 하고 싶어하는 그 선택과 거듭나고 나서 이제 내가 새로 바라보는 저 이제 바울의 표현을 빌리면 부르심의 표대 있잖아요. 내 육신의 욕구와 부르심의 표대 사이에서 거듭난 사람은 갈등을 전혀 안 합니까? 구원받고 나면 전혀 안 합니까? 하죠. 구원받고 나서 전혀 안 한다면 그거는 귀신 들린 거랑 비슷하죠. 어, 할렐루야. 저러니 사탄 마귀 새끼 같으니야. 할렐루야. 이렇게 된단 말입니다. 근데 하나님은 이렇게 사람을 바꾸질 않아요. 사탄은 우리의 의지를 강제적으로 억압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의지를 굉장히 존중해 주십니다. 그래서 거듭난 사람이 죄를 질 때도 하나님께서는 참으시고 기다리세요. 우리가 잘 아는 다윗. 다윗이 죄를 질 때 이미 그 사람 안에 하나님의 영이 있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영이 있었기 때문에 그 사람이 어, 육신적인 요구 딱 잘라내고 그러지 않았던 거 여러분도 아시잖아요. 저지릅니다.
하지만 마음은 편하지 않았겠죠. 그리고 하나님의 선지자가 와서 잘못을 지적했을 때 다윗이 선지자를 죽이려고 합니까? 회개를 합니까? 회개를 하죠. 마음의 양심의 소리에 이미 반응할 준비가 돼 있었다는 거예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신자가요, 죄와의 싸움에서 지지 않는 건 아니에요. 그런데 그러니까 여기까지만 들으면 또 우리가 이제 그 율법 폐기론자가 될 수 있거든요. 도덕 폐기론자가 될 수 있어요. 신자가 죄와의 싸움에서 지지 않는 건 아니에요. 그런데 이게 중요합니다. 계속 지지는 않아요. 여러분들이 예수 만나고 나서 분명히 여러분들 마음속에는, 여러분들 가운데 예수님을 정말 참으로 만난 사람들에게는 예전에 내가 예수를 정말 제대로 알기 전에는 갖고 있지 않았던 새로운 마음의 표대가 생겼을 거예요. 우리의 모든 선택이 항상 그 표대를 향해서 가지는 않아요. 하지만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 분명히 그 부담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육신적인 선택과 성령께서 기뻐하시는 선택을 번갈아 가면서 할 때, 여러분들은 육신적인 선택을 할 때에 쾌락과 한탄, 그리고 성령이 주시는 선택을 할 때에 약간의 괴로움과 그 후에 있는 기쁨. 여러분들은 그 여기서 육신적인 선택이 주는 쾌락과 성령께서 주시는 기쁨 사이에서 여러분들은 뭐가 더 영속적이고 가치가 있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지를 여러분들은 점점 더 확신을 하게 됩니다. 이거 좋기는 좋죠? 그쵸? 근데 이것이 주는 기쁨과는 차원이 달라요. 이거는 짧고 순간적이라면 이거는 길어요. 그리고 우리를 굉장히 성숙하게 막 우리의 영혼을 촉촉히 적셔주는 느낌이에요. 여기는 하면 뭐가 남습니까? 그렇죠. 공허하고 허무합니다. 공허하고 허무해요. 내가 너에게 주는 평안은 세상에 주는 그것과는 같지 아니하니. 세상이 주는 그 뭐 돈이 주는 안락함이 있겠죠. 그러나 여기서 주는 기쁨과 여기서 주는 기쁨은요, 질적으로 다릅니다. 성령께서 주시는 쾌락과 기쁨, 성령께서 주시는 마음의 평안, 즐거움. 바울이 그랬죠? 항상 뭐하라고? 기뻐하라고. 그럼 그 기뻐하라는 게 이쪽에서 얘기하는 것처럼 막 아, 새로운 신제품을 내가 비싼 돈을 주고 사서 갖고 자랑하면서 하는 그 기쁨, 그런 류의 기쁨은 아닐 거 아니에요.
그렇죠? 사도 바울처럼 감옥에 있는데도 찬양할 수가 있고, 모든 게 잃어버려진 바 됐는데도, 내쳐지고 있는데도, 내 안에 그 사단의 가시가 나를 괴롭힘에도 불구하고 기뻐하고 있어요. 그럼 이런 류의 주는 이 기쁨이 이 종류의 기쁨이랑은 차원이 다르다는 걸 바울이 그리스도인이 되고 나서 터득을 한 거예요. 그리고 나서 고백을 하고 있는 게 빌립보서 삼 장이에요. 여러분들이 아시듯이. 빌립보서 삼 장. 이 양반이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내가 내 모든 것을 뭘로 여긴다 그랬어요? 배설물 여긴다 그랬어요. 근데 이 양반이 처음부터 이것들을 배설물 여겼느냐? 내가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고, 그 다음에 율법으로는 뭐야? 바리새인이고, 뭐 잘할 거 많거든요, 이 사람. 근데 그것들이 점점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알고 닮아가고 누리는 데에는 전혀 도움이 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방해가 되고 있다는 걸 이 사람이 발견한 거예요. 내가 금인 줄 알고 있었는데 알고 봤더니 배설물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배설물 있는 이상 이 보배 안에 뭐는 못 담습니까? 보화는 못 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그릇 안에 보화를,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 가장 고상한 그 주를 담기 위한, 그것을 담기 위해서 내가 예전에 기뻐하던 거나 그것들을 배설물로 여긴다. 이게 바울이 빌립보서 삼 장에서 고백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빌립보서 삼 장 후반부에는 그들의 그 하나님은 자기들의 배요, 이런 사람들이 등장해요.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는 자들. 그들의 영광은 수치 속에 들어있고, 바울은 지금 바울은 수치스럽게 여기는 거를 그 사람들은 영광스럽게 여기는 거예요. 오늘날도 똑같지 않나요? 크리스찬들이 있는데 어떤 사람들은 세상 사람들이 좋아하는 걸 여전히 추구하고 따라가고 기뻐하고 있고, 어떤 사람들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고상해지는 그런 크리스찬들이 있단 말이에요. 갈리죠? 그러니까 여기 말씀, 신자가 죄와의 싸움에서 지지 않는 건 아닌데 계속 지지는 않는다. 그럼 시간이 지날수록 진짜 신자는 지는 게 많겠어요? 이기는 게 많겠어요? 이기는 게 많겠죠. 다른 말로 하면은 살아있는 생명은요, 잘한다는 겁니다. 잘하지 않으면 살아있는 거예요? 아니에요? 아니죠. 살아있는 게 아니에요. 잘하지 않으면. 그럼 우리가 이거를 말씀을 딱 배우면은 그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칠 장에서도 뭐 좋은 나무는 좋은 열매, 나쁜 나무는 나쁜 열매, 좋은 나무는 나쁜 열매 못 맺고 또 나쁜 나무는 좋은 열매 못 맺고, 우리에게 가장 기본적인 유비로 우리에게 성화, 성령의 성화의 진리를 우리에게 예수께서 가르쳐 주셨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를 말씀을 가르칠 때 사람들한테 이 비밀을 전할 수가 있어요.
로마서 칠 장부터 시작해서 빌립보서 가면 되게 고상해지죠. 갔다가 그 다음에 마태복음도 가서 탁탁탁 마치면서 진짜 크리스찬은 이런 거다. 죄를 전혀 안 짓나요? 그렇진 않아요. 그러면서 딱 가르쳐 줄 수가 있어요. 자, 그럼 마지막 질문입니다. 여러분은 육신과의 싸움에서 승리하고 계십니까? 이천십칠 년 더 많이 자신과의 옛 자아와의 싸움에서 영적 승리를 거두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생명의 성령을 부어주심에 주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옛 자아보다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지금 원하는 그러한 사람으로 변화시켜 주심에 주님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옛날 것 쫓을 때 어떤 열매 얻었습니까? 그것들은 부끄럽고 사망인데 하나님께서 생명의 성령의 법을 우리에게 주시고 또 성령의 뜻대로 살 수 있도록 마음의 의지도 허락해 주시고 또 그러한 승리를 거뒀을 때 우리 마음 가운데 기쁨을 또 허락해 주시니 이러한 높은 질적인 기쁨에 동참하게 된 우리 주님, 동참하게 하신 우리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원하는 것은 이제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의 생명의 길에 동참하게 되었는데 이 중에 아무도 돌아서지 아니하고 끝까지 아버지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 만날 그날까지 결단 돌아서지 않도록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 성령의 뜻을 사랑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